여러분, 2025년의 마지막 월요일입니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경제 상황은 어떤가요? 저축 목표는 달성했나요? 올해의 경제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금속의 역습입니다. 금값이 4,500달러를 넘고 구리 가격은 사상 최고조에 이릅니다. 구리는 AI 시대의 핵심 자원으로 공급은 부족한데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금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안전 자산으로 여겨집니다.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호황을 누리지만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자산 이동이 더 빨라질 것입니다. 경제 흐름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자산에 주목하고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